동진부동산입니다. 포천시 소흘읍 송우리에 소재하는 3층 건물과 별도의 단독주택을 일괄 매매 조건으로 하는 부동산 소개드립니다. 선단 IC에서 2.2km 3분 거리에 2003년 철근 콘크리트로 준공된 3층 건물과 건물 뒤쪽 주택을 매매하는 조건입니다. 총 토지 면적은 1126제곱미터 340평이고 3층 건물의 연면적 545.27제곱미터, 3개 층의 합 150평, 주택의 연면적 83.76제곱미터 25평으로 단층으로 구성된 주택입니다. 43번 국도와 송우지구로 진입하는 초입에 자리하는 아주 위상적인 위치로 송우역 예정지와도 약 1.2km의 거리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번 매물은 미래와 현재 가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매물로 송우역 예정지에서 1.2km 도보 10분 권역이며 주택을 제외하는 3층 건물의 임대 수익률은 약 4.3%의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송우리로 진입하는 도로 초입이며 배후로는 아파트 단지가 계속 생기거나 계획되고 있어 더 많은 수요와 유동인구를 보일 거라고 전망됩니다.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고 있고 도시가스, 상수도 인입이 가능하며 재건축 시에는 건폐율 약 60%를 적용받아 건축면적 150평으로 3개 층 정도까지 건축이 가능할 듯 합니다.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